맛있다. 다이어트는 내일부터지.
다이어트는 내일부터지.
아, 심심한데 TV나 봐야지.
밥 먹었어?
응, 밥 먹었지. 근데 왜 보자는 거야?
줄 게 있어가지고.
뭔데?
가나초콜릿.
아, 뭐야, PPL이네? 아, 진짜 별로다. 내가 저 여자라면 무조건 거절.
가나산 카카오빈을 사용해서 달콤하지만 누구나 줄 수 있는 이런 초콜릿은 집어치워. 이런 맛있지만 흔한 걸로 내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?
아, 근데 나라면 이번에 나온 핑크베리 시리즈면 무조건 넘어간다.
핑크베리?
딴 건 다 돼도 핑크베리는 안 돼. 아, 뭐야. 이거 어제 본 드라마잖아. 그래서 결말이 어떻게 됐나 보자.
오늘은 또 왜 불렀어? 또 이것 때문이야?
아니야, 오늘은 진짜 줄 게 있어서 불렀어.
뭔데?
오, 이제 뭘 좀 아는구만. 내가 한 말이라도 들은 거야?
아니, 이것은 이번 발렌타인데이 시즌에만 구할 수 있다는 한정판 에디션? 매튜, 감동이야. 고마워.
아, 이거지. 아, 그래야 넘어가지. 에휴, 나만 또 이번에 솔로네.
고마워, 네 덕분이야. Thank you very, 핑크베리.
저 지금 뭐했니? 지금 진짜 나한테 말한 거야?
Hey 미티 브로, 형 안젤라랑 사귄다며.
맞아.
팁 좀 줘.
야, 이거 하나면 돼.
줄 거 있다며.
어, 아니 없어.
그거 뭔데?
핸드폰.
내놔. 내놓으라고. 내놓으라고! 내놓으라고. 내놓으라고.
아, 배고파. 먹을 거 없어?
아, 이거 먹을래? 이거 이번에 나온 핑크베리 시리즈인데 진짜 맛있어.
응, 나 초코쿠키 좋아하는데. 맛있다. 근데 저 드라마 뭐야?
누구나 줄 수 있는 이런 초콜릿은 집어치워.
남주 발연기. 쩐다.
그래도 재밌긴 해. 아, 남주가 이걸로 고백 성공했다니까?
음.
Thank you very.
핑크베리 와!